안녕하세요. 어, 체리체리인데요. 오늘은 스티커북 소개를 할 거예요. 그, 여기 스티커북. 잠깐 문 좀 닫고 올게요. 네, 닫고 왔어요. 그, 갑자기 밖에서 소리가 나잖아요. 막 엄마랑 아빠 소리. 그래서 그, 제가 오늘 그 뭐지? 그 스티커북 소개한다고 했잖아요, 방금. 어, 할 거고요. 그 뭐지? 그, 어, 제가, 그 뭐지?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여러 가지 스티커가 있는데, 일단 그거 소개할게요, 일단. 좀 빨리 할게요. 아, 오 분. 잠깐만요. 이거를, 잠깐만요. 네, 이걸. 아! <laughs> 네, 오늘 제가 이거를 소개할 거고요. 이거를 보시면은 먼저 이 여러 가지 스티커랑 이렇게 옷들이 있고 이렇게 예쁘게, 아주 예쁘게. 이건 결혼식이야, 뭐야. 얘는 뭐 알겠습니다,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이런 느낌을 하고, 얘는 뭐 어머 안녕하세요 막 이런 느낌으로. 아, 너무 잘한 척한 것 같아 이거. 뭐 보라 예쁘고 라임, 유리, 유리, 아 유리 두 개, 라임. 이거 자두. 어, 귀여운 척 하기는 결혼식. 아, 결혼식이야. 어, 제가 잘못 말했어. 크리스토프랑 겨울왕국인데 결혼식이라고 말했네요. 이거 쿠키런이고요. 지금 생지가 지금 뭐랄까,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그, 어, 그 공중, 공중, 아, 아 공중, 아, 나는 거 있잖아요. 그 공중, 아, 공중뜨, 공중뜨기인가? 아, 모르겠어. 아, 진짜. 어, Let it go, 레, <laughs> 저 음치가 아닌데 왜 이렇게 나왔지? 잠깐만. 엄마가 저 노래 잘 부른다고 했거든요. 음치가 아니라 완전 가수 같이. 근데 제가 제대로 불러야 돼요. 지금 대충대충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. 예쁘죠? 아, 아, 꼬마애들 같아. 어머! 어, 깜짝아. 아, 찢어진 줄 알았어. 아, 진짜. 어, 예. 얘는 옷이 없어. 거지 같아, 거지. <laughs> 거지래, 거지. 근데 얘는 거지가 아닙니다. 잘 보시면 거지가 아닌 예쁜 아가씨예요. 이거는 어, 체리체리의 스티커북. 아무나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빈, 빈 털털이 스티커북. <laughs> 빈 털털이 스티커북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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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야 돼. 퍽.
Go! Let it go! I wanna... 아, 가사를 못 외웠어요. 어쩌고저쩌고. <laughs> 흥얼흥얼. 초점. 아, 됐다. 우와, 예쁘다. 우와, 감탄, 감탄, 예쁘죠? 예쁘지, 예쁘죠? 어, 이거 다이아. 예쁘다. 짱 예뻐요. 반짝반짝. 진짜 반짝이지 않아요? 반짝, 반짝, 반짝. 작은 별. <laughs> 하하하. 어, 이거 스티커북이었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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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지? 일단은 이거 스티커북이잖아요. 그럼 여기서 끝날까요? 아니면 카드 소개나 할까? 어, 뭐하지? 어, 뭐 할까? 그럼 여기서 끝낼게요, 그냥. 다음에 또 올리지 뭐. 그치? 영상을 그냥 다음에 또 올리면 되니까 뭐. 그럼 여기까지 체리, 체리체리였습니다. 안녕! 안녕! 빠이빠이!